오늘 종려 주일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종려 주일, 사순절, 고난주간, 이렇게 여러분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고난주간이다, 사순절이다, 또 종려주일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사순절은 뭐고 고난주간은 뭐고 종려주일은 뭔가, 아마도 잘 여러분들이 마음에 와 닿아서 어떻게 내가 이 사순절 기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느끼질 못하고 또 마음에 와 닿질 않아서 그 사순절 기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또 고난주간을 어떻게 보내야 되는지 잘 몰라서 여러분들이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분들도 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순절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기 전까지를 이제 그 앞에 40일 동안을 사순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을 주님이 이제 이 40일 동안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기까지 그 기간 동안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때는 기도생활 안 하다가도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새벽에 기도도 하시고 또 낮에도 와서 기도하시고 때로는 저녁에 와서 잠깐이라도 기도하시고 이렇게 사순절 기간을 경건한 마음으로 주님이 나를 위해서 오셔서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그 모진 고난을 다 당하시는 그 사순절 기간을 그렇게 우리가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특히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일주일의 삶을 남겨두시고 그리고 모든 사역을 하신 후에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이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거기에서 이 유대 백성들은 야, 이제 예수님이 드디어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이 나라 이 민족을 회복시키겠구나. 그래서 지금까지 로마의 지배 아래 우리가 이 고통과 어려움 속에 살았는데 예수님이 이제 이 나라의 왕으로 이제 오시면 우리를 여기서 저분이 구원해 주실 거야. 호산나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꺾어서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그때 많은 사람이 아우성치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습니다. 여러분이 연상이 잘 가지 않을지 몰라도 저 북한에 가면은 김정은 씨가 그 어디 갔다 오거나 그러면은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꽃다발 하나씩 들고서 막 발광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수령님이야 하면서 막 이렇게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러지 않지만 아무튼 그렇게 북한 사람들이 나와가지고서 꽃다발을 들고서 막 이렇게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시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꺾어서 막 흔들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그렇게 외쳤습니다. 그리고 자기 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에다가 다 깔아가지고 그렇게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때를 바로 이 종려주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예루살렘에 올려서 임금으로 올라가시는 겁니까? 임금이 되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 아니죠. 그 나라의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인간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백성들은 자기들의 나라의 임금이 될 줄 알고 그리고 로마의 속국으로부터 벗어날 줄 알고 그렇게 예수님을 찬양하고 맞이했지만 바로 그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과 달리 마치 예루살렘에 올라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잡히시전 전날 밤에 떡을 가지시고 제자들과 함께 떡을 나누시고 그리고 잔을 가져서 제자들과 함께 잔을 나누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시면서 그 이 일주일 기간, 그러니까 내일부터 이 일주일 기간은 고난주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주간. 누구 때문에 예수님이 고난당하셨습니까? 바로 나 때문에.
그 나 때문에 고난당하신 이 일주일의 기간을 고난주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에는 우리가 더 경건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여러분이 함께 간절하게 하지 않던 기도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또 그렇게 하면서 주님과 함께 이 고난에 동참하시고, 그리고 다음 주일 부활하신 주님을 맞이할 때 나도 함께 부활하신다는 사건을 가지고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날이 바로 다음 주일 부활주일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한 주간 동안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렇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려주시고 그렇게 고통당하신 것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지요. 그것을 꼭 기억하라 라고 하는 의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를 기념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제 잠시 후면은 여러분과 함께 주님의 떡을, 주님의 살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보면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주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긴 나의 살이다, 예수님의 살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후에 잔을 가지시고 또 그 잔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니라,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나를 기념하라. 그리고 너희가 이 떡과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내가 올 때까지 나를 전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주님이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우리에게 꼭 남겨주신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깊이 함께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첫 번째로는 따라서 하겠습니다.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기억해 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의 의인을 만났다고 하면, 여러분의 인생의 생명의 의인을 만났다고 하면, 여러분 그 생명의 의인을 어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가장 힘들고 고통스러워할 때 누군가가 여러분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시는 그런 친구가 있다고 하면 아마 평생을 가도 그 친구를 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기억 있습니까? 아내 생일을 잊어버려서 너무 남편들이 바쁘게 일을 하다 보니까 아내의 생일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아내는 두고 봐라, 이 남편이 내 생일을 기억해 줄까? 하루하루 생각하면서 생일이 다가왔는데 아침에 자고 일어나도 생일 축하해, 당신이 오늘 이렇게 태어나서 내 곁에 있어서 나의 아내가 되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라고 축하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몰래, 아내 몰래 이만한 꽃다발을 하나 준비했다가 몰래 가지고 들어왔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당신 생일 축하해 그러면서 그 꽃다발도 꽃 하나하나에 거기에다가 5만 원짜리를 감아가지고 <laughs> 백송이를 해가지고 그렇게 생일날 여보 축하해 그러면서 그렇게 생일 축하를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고사하고 남편이 자기 생일을 알아주지 않고 기억해주지 않는다고 두고 봐라 그러면서 그것이 1년이 지나도록 시달리다가 <laughs> 그렇게 가는, 그렇게 큰 어려움을 겪은 기억이 혹시 있습니까? 저는 그런 기억이 한 번인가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저도 있었습니다. 제가 얼마나 바쁘게 생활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나 아내의 생일을 잊어버려 기억하지 못하고 세상에 그런 일이 어디 있어요? 또 남편도 마찬가지죠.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 하면 둘이 결혼식 했던 결혼기념일, 여러분 바쁘게 살다 보면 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자분들은 그것을 항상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달력에다 이렇게 표시를 크게 해놔, 일부러 남편 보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결혼기념일 날도 이제 이번에는 결혼기념일 10주년이니까 또 20주년이니까 이번 결혼기념일만큼은 남편이 뭔가 이벤트를 하겠지. 그래서 좋은 반지도 준비하고 분위기 있는 데 가서 오늘만큼은 외식하면서 그렇게 결혼해줘서 고맙다고 하는 꽃다발과 함께 이렇게 기억해 줬으면 좋겠는데, 그거 잊어버렸다고 또 시달림을 받는 일들이 여러분에게 혹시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저는 있었어요. 저는 있었어요. 이 못된 남편 <laughs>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아무튼 고의적으로 잊어버린 게 아니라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렇게 한두 번은 잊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이와 같이 기억해주고 기념이 될 만한 그 날짜에 기억을 해줘야 되는데 기억해주지 않음으로 인해서 혼난 것 이상으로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할 날이 있습니다. 그날이 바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이 고통을 당하신 이 고난의 주간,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다 모아놓고 떡을 떼고 잔을 나누면서 너희들이 이 잔과 이 떡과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해 달라. 여러분, 예수님을 기억해 달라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너희를 위해서 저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면서 고통당하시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면서 울부짖으며 그 찢기진 그 살과 주님의 보혈을 너희를 위하여 그렇게 고통당하기 위하여 그 죄값을 치러주기 위하여 이 세상에 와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언제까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나를 기억해달라고 주님이 마지막 밤 제자들과 함께 그 떡과 잔을 나누면서 예수님이 그렇게 부탁하신 거예요. 여러분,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고통과 그 고난과 아픔을 당하신 것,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찬 예식을 하면서 우리가 그것을 잊고 지금까지 살았다고 하면 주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신, 십자가에서 행하신 그 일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그리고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이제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25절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25절 시작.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예, 그렇게 말씀했어요. 내 피로 세운 새 언약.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피 흘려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깨끗함을 받고 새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는 옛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새로운 사람이 되었음을 너희들이 잊지 말고 살아라. 새로운 언약, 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음을 잊지 말고 살 것을 당부한다. 그것이 바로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깊은 메시지인 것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피를 흘리면서 우리에게 언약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자에게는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깨끗해진다 라고 하는 이 언약, 이 생명의 언약을 잊지 말고 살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나를 위하여 새롭게 해주신 주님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주님이 이렇게 당부했습니다. 잊지 말고 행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것이 뭡니까? 오늘 본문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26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뭐 한다고요?
전하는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이제 우리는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우리는 잊지 말고 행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습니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영접해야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모시기 원합니다. 바로 그렇게 주님을 전하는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예수님이 마지막 잡히시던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제 이 떡과 이 잔을 먹으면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예수님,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행하신 그 예수님을 잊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나를 위해서 피 흘려주신 예수님의 보혈이 나를 새 사람 되게 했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너는 옛사람이 아니야, 너는 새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시고 죽어주신 그 예수가 나의 구세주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말로 전하고 삶으로 전하고 행동으로 전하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성찬 예식의 마지막으로 주신 이 주님의 메시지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성찬 예식을 통하여 주님이 죽으심과 이 땅에 와서 고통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그 모든 일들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